안녕하세요. 실무 사례별 지출증빙에 대해서 발표하게 된 한성욱 교수입니다. 최근 국세청은 징벌적 가산세 도입, 조사 신고관리의 연계 시스템 구축 등 탈세 대응 능력을 크게 강화하는 한편 건수 위주의 세무조사에 탈피하여 성실납세자의 조사 부담은 최소화돼 고의적 탈세에는 엄정한 조사로 성실신고 유도 효과를 극대화한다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실신고가 최선의 절세라는 납세 풍토가 확산되고 있는 시점에 성실신고를 하거나 세무조사를 잘 대비하기 위해서는 매일 발생하는 거래에 대한 지출증빙을 꼼꼼하게 챙겨 적절한 회계 처리를 충실히 해내야 합니다. 회계상 비용, 즉 세법상 손비는 그 법인의 사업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거나 수익과 관련되어 지출되는 일반적으로 용인되는 통상적인 비용으로 지출 증빙에 의하여 입증되어야 하며, 과세당국 입장에서는 법인이 경비를 지출하는 경우 정상적인 법인의 업무와 관련하여 지출되는 것으로 볼 수 있으나 대외적인 증빙으로 세법에서 인정하는 것은 법적으로 정한 정규 증빙뿐만이 아니라 그 거래 사실들까지 입증되는 모든 객관적인 증빙을 통하여 법인의 비용이 정당함을 입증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증빙을 미수취한 부분에 대해 가공경비를 계상하여 비자금을 조성하거나 부당행위 등이 있는 것으로 과세당국의 의심을 사거나 가산세 등 불이익을 받지 않으려면 증빙을 수취한 자 입장에서 주의사항을 숙지하여 적절한 처리를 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본 과정은 실무상 단지 일의 효율을 중시함으로 세법에 위배하여 처리하여 추후 세무당국의 세무조사 시 막대한 세금을 충당할 수 있는 세무당국의 적출 사례를 제시하여 올바른 대책을 수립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현황상 과세관청의 실무적 해석자료는 매우 중요하므로 기업에서 발생하는 까다로운 사례를 수집하여 관련 법규와 예규를 제시하고 올바른 처리 방법을 제시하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로 법인세 관련된 실무 사례별 지출증빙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지출증명서류 수취 및 보관 규정을 정확히 이해해야 가공의 경비를 조성했다는 혐의를 벌 수 있다라는 주제입니다. 지출증명서류 및 수취 및 보관 규정, 사업자와 사업자 간의 거래 시 재화나 유물을 공급받은 경우 그 거래건당 3만 원을 초과하는 비용은 반드시 법인세법 제116조에 규정하고 있는 지출증명서류의 수취 및 보관에서 규정하고 있는 법적 증빙을 수취해야지만 사업자가 2%의 증빙불인과세를 부담하지 않는 것이죠.
이 지출증명서류 및 보관 규정이 도입된 배경은 예전에 우리가 보면 그 정부가 국민들한테 신용카드 사용을 많이 권장을 했죠. 그 국민들한테 연말정산 시 신용카드 등 소득공제 혜택을 주면서까지 신용카드 사용을 많이 권장을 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수많은 신용카드 가맹점들의 매출액을 포착하기 위해서 그 소득공제 혜택을 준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신용카드 가맹점들이 그 신용카드를 안 받으려는 행위를 하겠죠. 그래서 2001년도에 그 사업자와 사업자의 거래 시 거래건당 도입 당시에는 10만 원 초과였습니다. 이게 2006년도에는 5만 원 초과로 바뀌었다가 2008년도에는 3만 원 초과, 2009년도에는 1만 원 초과로 바뀌기로 했다가 소액의 퀵서비스 비용 같은 소액의 비용까지 일일이 다 정규증명을 쓸 수 없다 해서 다시 3만 원으로 환원됐죠. 이 사업자와 사업자 거래 시 거래건당 3만 원 초과는 반드시 정규증빙을 수취하도록 법 규정이 도입이 된 거죠. 이 도입된 배경은 사업자의 경비지출 투명성을 강조를 하고 우리의 거래 상대방 사업자가 자기네 소득을 확실히 신고할 수 있도록 결제 수단을 이용해달라는 규정이죠. 3만 원 초과 부분 거래에 대해서 사업자가 정규 증빙을 받지 않는다고 하면 상대방 사업자가 매출 누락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법이 도입된 배경은 그 거래 상대방의 과표 양상화를 통해서 공평과세 실현을 하기 위해서 도입된 규정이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법인세법 제116조의 지출증명서류 보관 규정에서는 건당 3만 원 초과하는 비용은 반드시 여기서 규정하고 있는 정규증빙을 수취하도록 하게 있죠. 제가 이제 발표 중에 뭐 법적 증빙, 정규 증빙, 적격 증빙, 지출 증빙 이런 것들을 이제 용어로 혼용해서 사용하는데, 사실 우리가 법인세법이 바뀌어가지고 그 지출 증빙이라는 용어가 증명서류라는 용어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법인세법 시행령에는 지출 증빙이라는 용어를 쓰기 때문에 지출 증빙, 법적 증빙, 정규 증빙, 이런 적격 증빙 이런 것들을 다 혼용해서 써도 무방하다는 얘기죠. 일단 이 법 규정을 보면 사업자 사업자 거래 시 거래건당 3만 원 초과는 반드시 여기서 규정하고 있는 법적 증빙을 수취하고 되어 있는데, 첫 번째로 여신전문금융법에 따른 신용카드 매출전표죠. 여신전문금융법에 따른 신용카드 매출전표, 여신전문금융법에 따른 신용카드 매출전표. 여신전문금융법을 보게 되면 신용카드는 일반적인 신용카드 외에 외국에서 발행한 신용카드, 백화점 신용카드, 선불카드, 기명식 선불카드, 직불카드 등을 신용카드로 보고 있죠. 거기에 보면 법인 신용카드, 개인 신용카드라는 별도의 문구가 언급되지 않기 때문에 그 여신전문금융법에 따른 신용카드 매출전표에는 법인 신용카드뿐만이 아니라 임직원의 개인 신용카드 매출전표도 업무에 썼다는 것이 입증 가능하게 되면 정규증빙으로 인정받았다는 얘기죠.
이 임직원의 개인 신용카드 매출전표가 정규증빙이라는 뜻은 이 부가세법상 매입세 공제가 가능한 신용카드 매출전표의 범위에 포함되는 얘기죠. 다만 소득세법상은 그 신용카드 등 소득공제 혜택을 적용시키기에 있어서 그 신용카드 소득공제는 근로자가 근로 제공기간 동안 신용카드 쓴 부분에 대해서 일정 한도 내에서 소득공제를 했다는 측면인데, 이 개인 신용카드로 회사 업무에 썼다는 자체는 회사로부터 그 돈을 보존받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신용카드 소득공제와 중복공제가 되지 않는다는 문제 있을 수 있으나 일단 임직원의 개인 신용카드 매출전표도 정규증빙이라고 할 수 있죠. 두 번째로 현금 영수증, 세 번째로 세금계산서, 네 번째로 계산서입니다. 따라서 그 지출증명서류 및 수취 보완 규정에 의해서 사업자와 사업자 거래 시 거래건당 3만 원 초과는 반드시 여기서 규정하고 있는 법적 증빙은 수취해야지만 우리가 뭐죠? 2%에 해당하는 증빙부분의 가산세를 부과당하지 않는다는 얘기죠.